의료기기 전문기업인 유파인메드랑 현대미술 갤러리인 갤러리 바톤에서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에요. 회사에서 운영하는 곳이라 보니까 저는 여기 점장으로 서점 일을 도맡고 있습니다. 좀 젊은 예술가들과 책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한 문화 공간을 좀 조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이름을 어찌가 슬로건을 일상예술서점이라는 이름으로 짓고 좀 일상을 예술로 만드는 삶의 기술이라는 의미에서 좀 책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기왕 예술을 다룰 거면 그냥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예술, 누구에게나 친근한 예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예술 서점이란 말 앞에 일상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좀 더 장르에 구애받지 않고 누가 들어와도 마음에 드는 책 한 권 발견하실 수 있게 조금 다양하고 또 좋은 책들을 우선순위로 해서 선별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실 너무 딱딱하게 확실하게 분류되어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. 그래도 좀 들어왔을 때 사는 방식, 삶, 라이프스타일, 그리고 가족이나 그리고 일, 좀 그런 키워드로 나눴어요. 다행히 다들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편하게 둘러보실 수 있게 진열을 해 두었습니다. 네. 한결같은 서점, 언제나 약속된 시간에 서점문이 열려 있고 정말 좋은 책들만 솔직하게 소개하고 그런 꾸준한 서점으로 만들어가고 싶은 게 이게 어떻게 보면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네.